대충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맞습니까? 그럼 일단은 주어진 그 자료가 편차가 나와 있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편차가 나와 있으면은 개념은 요거죠. 편차의 총합은 영이다. 맞습니까? 편차의 총합은 영. 그래서 나와 있는 숫자 다 더한 게 영이다. 그게 식이야. x랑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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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더하면은 뭐가 되지? x 더하기 이가 되죠. 그래서 x 더하기 이는 영이다. 그러니까 x는 몇이 됩니까? 마이너스 이가 돼요. 그래서 여기 뭐 갖다 써주면 돼? 마이너스 이 이렇게 갖다 써주면 돼. 괜찮습니까? 그 다음에 그 편차에 대한 개념이 또 있는데 뭐냐면요. 편차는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냐면 편차는 변량 빼기 평균이야. 순서를 까먹으면 안 돼. 변량 빼기 평균이야. 그러니까 변량이라는 건 뭐냐면은 뭐 점수, 키 이런 것들을 변량이라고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이 변량 남기고 이 평균을 넘겨주게 되면은 변량은 어떻게 되냐면 변량은 편차 더하기 평균이야. 편차 더하기 평균이야. 그러니까 그 나와 있는 편차가 있잖아. 거기다가 평균을 더해주면은 과목별 점수가 나온다는 거야. 오케이? 그럼 국어 점수는 몇 점인 거야? 칠십삼 점인 거지. 수학 점수는 칠십사 점이고요. 영어 점수는 칠십 점이고요. 과학 점수는 칠십일 점이고요. 사회 점수는 칠십이 점이라는 거지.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문제에서 뭐 물어봤지? 영어 점수를 물어, 물어봤으니까 답은 몇 점이 되는 거야? 답은 영어 몇 점? 칠십 점이 되는 거지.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다.